하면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여기 사태난 산 이름죠. 자, 사태가 났다. 우리 개혁서는 사태가 났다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여러분들 on high place, 높은 장소예요. 이 바알의 선지자는 바알 신당, 이 신당들 높은 산에다 세웠어. 높은 산에다. 낮은 거 없어. 바울의 제단, 바울의 우상, 그 당시에 우상을 성당을 하여튼 높은 곳에서 올라가서 거기서 산당을 짓고 신당을 짓거든요. 근데 우리 개혁성경을 사태가 났다. 사태라고 해서 뭐예요? 산이 깎인 상태지요. 깎인 상태인데 그건 좀 번역상에 좀 문제가 있는 것이고, 항상 이 바울이나 귀신 성령을 높은 산. 제가 그 전에 산에서 올라가서 그 때문에 무당들 부산에 살면 뭐냐면 촛불 뭐 20개 30개 놓고요. 또 목도 좋아요. 목도 좋아. 바위 큰 애가 큰 바위를 거기 보면 뭐가 초가 20개 30개 굴 있어. 굴. 굴 속에 보면 또 그 촛불 경기가 많아요. 우리나라도 보면 무당도 올라가서 막 진치고 막 해요. 그러나 밑에 막 방귀들 한참 했지. 아, 그래, 야, 신이 안 내린다. 저 뭐 쌀쌀 들어서 우리 내려가자. 그러면 이 무당들도 산가산 높은 꼭대기에 올라가서 굿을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도 바울의 신당을 짓고 산당을 질 때 높은 산에 가서 산당을 만들었다. 그 얘기요. 할렐루야. 자, 4절 시작. 시작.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고하되 내가 일곱 단을 베풀고 매 단에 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를 드렸습니다. 보시죠? 발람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보세요. 내가 일곱 개의 단을 쌓고 일곱 송아지와 일곱 양을 드렸습니다. 잡신을 섬기듯이 일곱 개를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이 지구상의 온전한 하나님이시여 영원한 하나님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해줍시다. 예배드리고 제물 드리는데 하나님 앞에 내가 잘했습니다. 자랑하는 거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하는 거예요. 오늘 발람 선지자를 자랑해야 되네요. 하나님, 나 일곱 단을 쌓았습니다. 근데 일곱 단 매단마다 수양과 수수 한 마리 다 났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 높은 산 꼭대기 여러분들 우리 팀은 야산이 아니에요.
어저께도 제가 산에 올라가서 이제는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올라가는데 그 산에서 1100m야. 한번 올라가서 넘어가면 1100m. 약 1km예요. 그리고 웬만한 사람은 숨이 차요. 그러면 1시간 내지 1시간 반 정도 기도하고 쭉 내려오는데 여러분들 여기 지금 높은 단 나중에 지금 산 높이가 얼마냐 그때 말씀을 드리고 우리 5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야훼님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어 말씀하시기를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할지라 하세요. 오늘 이 하나님께서 발람 선지자에게 뭘 줬어요? 말씀을 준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거짓 선지자에게도 말씀을 주시는데 어떻게 주시냐? 또 넘어갑니다. 시작. 발락이 들어가서 발락과 모압 모든 족속이 본인 함께 섰더라. 함께 시작. 발람이 노래를 지어 가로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 모압이 직분은 없은 모압. 발락이 누구의 왕이요? 발락이 누구의 왕이요? 모압 왕이 모압. 모압은 누굽니까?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갈 때마다 방해하고 저지했던 사람이 모압과 암몬 자손들이에요. 대기보. 이 모압은 누구 조선이요? 소돔과 고모라 멸망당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들 소알로 가라는데 소알로 안 가고 작은 산에 들어갔어. 근데 그 소돔과 고모라성이 멸망할 때 구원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롯이요, 룻이요? 롯이요. 거꾸로 쓰면 롯이 되고 뒤집으면 룻이 돼요. 롯이요. 그러니까 큰 딸하고 작은 딸이 뭐라 했어요? 야, 우리는 신랑감이 없다, 신랑감이 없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갖고 우리 성관계를 갖고 우리 후손들을 해라. 그래서 큰 딸 난 아들이 모압이요. 오늘날 구약성경의 모압의 조상입니다. 둘째 딸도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아들한테 베람이라 하는데 나중에 그 베람이 뭐예요? 암몬 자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볼 때, 아, 모압과 암몬 자매가 아버지에게 술을 먹어서 아들 낳고 딸 낳았다. 요새 여러분들 여자들 무슨 운동 일고 있습니까? 미투 운동. 나도 당했다. 미투 운동. 여러분들 매일 집에 구약성경에 남자 성희롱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롯의 두 딸이요. 아버지가 술 먹여갖고. 그 다음에 요셉, 보디발의 아내. 그러니까 모압이요, 모압. 근데 오늘 발락은 모압의 왕입니다. 이스라엘하고 적군이요. 그래서 모압의 족속은 하나님이 멸망시키고요. 암몬 족속도 하나님이 가는 곳에 멸망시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적대관계예요. 그럼 우리들의 영적 의미는 뭐냐?
마귀들이 오늘도 대한민국에 성적 타락시키고 동성인의 인권이라고 부르짖고, 응? 여러분들 며칠 전에 신문 나온 보니까는 우리나라를 에이즈 환자가 늘었어요. 전문가가 썼는데 지금 보건복지부인가 거기서 발표한 게 12,000명이요. 근데 그 전문가가 대학교 교수 썼는데 그걸 비공식이 진짜 5만 명이 넘는 데입니다. 근데 한 달에 1,000만 원씩 무료 치료비를 해줘요. 5만 명을 계산해봐요, 여러분들. 한 달에 1,000만 원씩 얼마인가. 그 돈을 가지고 독거노인들, 어르신들 도와주면 얼마나 잘 쓰고 있어요. 이 모압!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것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모압을 내쫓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마음을 주셨다. 그러세요. 자, 다시 6절 봅시다. 시작. 발람이 발락에 들어간 적 발락과 모압의 모든 귀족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그러니까 7단계 때 쓴 거예요. 7절 시작. 발람이 노래를 지어 가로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이 동쪽 산에서 들어다가 이리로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고치라. 자, 보세요. 여기서 야곱과 이스라엘 나옵니다. 그러면 야곱은 야곱이라 부르지 왜 이스라엘이 대대에서 나왔느냐? 여기 지금 네 번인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야곱이 변하여 뭐가 됐습니까? 이스라엘 됐어요. 야곱이 누가 싸워서 이스라엘 된 거예요?
천사하고 싸웠어요.
하나님과 싸워서 이겨서 이스라엘, 오늘날 이스라엘 나라가 그래서 탄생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시는 깊은 믿음의 영적 의미는 뭐냐? 야곱은 거짓말쟁이고 야곱은 사기꾼이고 야곱은 인간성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무엇이냐? 믿음 충만하고 기도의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을 이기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모압과 발락이 하나님께서 야곱을 저주하지 않았는데 이스라엘 저주하지 않았는데 나에게 야곱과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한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육의 사람이 있어요. 교회 다니면서도 욕심의 사람이 있어요. 그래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인간이 저주할 수 없고 인간이 벌릴 수 없다. 그 얘기구만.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넘어갑니다. 시작. 하나님이 저주 않으신 사람을 내 어찌 저주하며 야혼이 굳지 않는 사람을 내 어찌 굳이라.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들이 열방 중에 하나로 여기리다. 자, 야곱의 튀기를 누가 능히 계산하며 이스라엘 잡은 이를 누가 능히 계산하고 보세요. 야곱의 튀기를 하면서 죄. 야곱이 죄가 많지만을 흠이 많지만을 오점이 많지만을 인간이 야곱의 죄를 왈가불 할 수 없다. 왜? 하나님의 고난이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 신자들 막 욕먹잖아요. 아, 저 목사가 말이에요. 아, 장로가 말이에요. 그럼 오늘 기독교를 뭐라고 불러요? 개독교라고 불러요. 오늘날 기독교 신자들이 어디 가서 집사람 말, 장로 말하기 어려워요. 목사라고 하면 더 그래요. 왜? 윤리와 도덕이 땅에 떨어졌어. 불교, 천주교, 기독교가 있는데 제일 신용도가 얕은 데가 어디예요? 기독교예요. 세상 사람들이 지금 기독교 신자들 신용이 없는 사람을 봐요. 이번에 이명박 보십시오. 그 사람이 누구예요? 장로예요. 여러분들 이상복도 장로요. 저 이명박 전 대통령 큰형, 작은형, 아들 전부 다 검찰 불려갔어요. 비비 사건, 다시 사건을 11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후보와 이명박 대통령 한나라당에서 그때 박근혜가 들춰낸 거예요. 근데 11년이 지난 다음에 그게 진짜잖아. 거짓말이다. 새빨간 거짓말이다. 이명박이 얘기했는데 그것이 진실로 됐잖아요. 또 이명박을 박근혜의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저기 지금 정수라 최순실 사건을 끄집어냈잖아요. 또 박근혜도 거짓말이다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두 사람이 대통령 후보에 같은 한나라당에서 나와서 희랑 죄를 붙여낸 것이 그때 다 새까만 거짓말이지만 지금은 그것이 드러나고 있어요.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지금 한국을 이렇게 허투루 있지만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가 왜 내 믿는 아들, 딸들 죄를 붙여내냐 그 말이에요. 지금 야곱의 그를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그 잘못을 왜 너희 되냐? 나 할 수 없다. 지금 발람 선지자 그 얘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은 야곱이 죄가 많고 이스라엘의 잘못이 많지만 하나님 말씀하지 않는데 왜 내가 어떻게 야곱의 죄를 이스라엘의 잘못을 내가 저주할 수 있느냐고. 하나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복을 용서와 회개를 하고 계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들이 뭐 하기를 원하여? 회개하고 돌아서고 올바르게 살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 은혜요 사랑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11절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더니 그대가 온전히 축복해. 보세요. 왜 발락이 발람 선지자를 불러온 거예요? 저주하라고. 근데 이걸 발람 선지자를 저주를 한 거예요? 축복한 거예요? 축복한 거예요. 보세요. 자, 저주와 복은 누구의 손에 달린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방 사람이 아무리 믿는 사람을 저주해도 하나님이 그 이방 사람 저주를 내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교인들이 실수를 하고 잘못하고 오점이 있고 싸우고 오늘 많은 개독귀신이라 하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그 사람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고 죄를 지는 얘기가 아니에요. 불명코 발락 모압 왕을 발람 선지자가 저주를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받겠지만 하나님을 거짓 선지자, 가짜 선지자, 오늘 같으면 이단들, 이들이 정통길을 저주하고 정통길을 비방하지만 하나님을 정통길의 교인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고 손을 못 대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 부인을 뭐라고 불렀어요? 누이 동생이랬죠. 근데 바로가 데려다가 아내를 삼았는데 하나님께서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렸잖아. 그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은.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불공평해. 바로는 잘못이 없어. 왜? 내 누이 동생입니다. 그냥 누이 동생 되다가 뭐 아내 삼았는데 바로 뭐랬어요? 야 아브라함아, 어째 너는 네 누이 동생이라서 내가 아내 삼았느냐 그랬잖아. 아내 삼았다 그랬어요 성경에. 근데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저주인 게 아니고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렸잖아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하나님의 정권 권세예요. 그렇다고 사기치고 그렇다고 거짓말하고 그렇다고 아 오늘 목사님이 내가 잘못해도 하나님 못 주다 그렇게 생각하고 곤란한 거예요. 언젠가는 그 복을 받습니다. 내가 잘못하면. 따라 제 대가는 내가 꼭 받습니다. 저는요 이명박 전 대통령을 보면서 뭘 생각했냐. 아 11년 전에 박근혜를 통해서 뭐 해라고? 회개하라고? 잘못을 청산하라고 경고를 줬는데 이 장로가 이걸 회개하지 않고 이걸 잘못하지 않고 오늘날 11년 후에 듣지는 거예요. 우리 사모님이요 뉴스를 보고요 문재인 죽여야 되는 문재인도 왜 문재인을 욕해요? 내가 잘못해서 두출한 거예요. 나는 이명박 안 찍었어. 우리 사모님 이명박 찍었는가? 나 박근혜 안 찍었어. 문재인도 안 찍고. 하지만을 예수를 믿는 사람은 대통령이 됐으면 한 세월이었다고 열심히 그 대통령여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 사모님이 뉴스를 볼 때마다 막 뭐 문재인 욕하고 그래서 여보 저 BBK 다수 사건을 11년 전부터 박근혜 두지낸 거예요.
그때서 문제가 많은 거야. 그래서 어저께가 뉴스 보고 이제 이해가 가더라고. 그 이제 아나운서가 쭉 11년 전에 있던 사건 얘기를 해준 걸 내 말을 좀 인용해 준 것 같아요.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저 사건을 11년 전서부터 같은 당 한나라 대통령 박근혜가 결정한 거예요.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11년 전에 줬는데 이걸 장로가 회개하지 않고 계속 뭉개되니까 하나님께 폭발시킨 거예요. 오늘도 말합니다. 회개는 미뤄야 돼요. 그때그때 해야 돼요. 그때그때 회개하고 잘못한 것을 고쳐나가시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루아침에 고치고 싶고 하루아침에 고치지 못한 것이 있지만을 오늘도 여러분들 그래서 살아있을 때 회개하시고 살아있을 때 용서받고 살아있을 때 천국 가는 구원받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12절 함께 있습니다. 시작. 발람이 대답하여 말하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13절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 다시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 다 보지 못하고 그 끝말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 저자하고. 시작. 손님들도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일곱 단을 쌓고 매단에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를. 보세요. 여기 이제 비스가 죽어놓은 겁시다. 모세가 어디 산에서 죽었어요?
시내산에서.
시내산에서 죽었어요? 비스가 꼭대기에서 죽었어요. 잘 들으세요? 근데 한번 또 한 가지 우리 수수께끼 합시다. 아론이 먼저 죽었을까? 모세가 먼저 죽었을까?